만약 당신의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다고 했을 때 이런 알바 공고를 보게 된다면 당신은 참여하시겠습니까? 오늘의 사건, 스탠퍼드 교도소 실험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사회심리학자인 필립 짐바르도는 교도소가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하기 위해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한 대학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공고는 신문을 통해 전달되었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특히 적은 시간 내에 큰 돈을 벌 수 있는 엄청난 메리트에 칠십여 명의 대학생이 참가 지원을 하죠. 그렇게 참가자들은 심리 테스트를 통해 스물네 명으로 선정, 그리고 동전을 던져 무작위로 그룹을 나눕니다. 교도관 열두 명, 죄수 열두 명. 이들은 스탠퍼드 대학 지하에 마련한 모의 교도소에 모여 규칙이 존재하지 않는 극단적인 환경에서 본격적으로 실험을 시작합니다. 첫째 날, 죄수 역할의 참가자들 집에는 경찰이 찾아오는데 이는 체포하는 과정을 실제처럼 하기 위해서였죠. 그렇게 잡혀온 죄수들은 이름 대신 번호를 지정받고 알몸 검사 소독을 시행, 그리고 발목엔 쇠사슬을 차게 됩니다. 반대로 교도관들에겐 권력을 상징하는 수갑, 호루라기, 곤봉, 미러 선글라스를 지급, 그리고 간단한 임무를 부여받습니다.
교도소 내 질서를 유지하며 죄수들이 탈옥하지 못하게 감시하고 진짜 감옥에 있는 것과 같은 상태를 유지할 것.
이를 바탕으로 교도관들은 죄수들을 한 곳에 불러 모아 각자 자신의 번호를 복창하게 하는데 죄수들은 어색함에 킥킥거리며 웃었죠. 그런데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한 교도관이 극단적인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But that was terrible. Maybe them, uh, caps on your heads are a little too tight, gentlemen.
죄수들을 무시하고 자극하는 언행을 보인 것 때문에 교도관과 죄수들의 사이는 순식간에 틀어지게 되고
Did y'all enjoy your counts this evening?
No, sir.
죄수들은 반항을 하기 시작하죠. 교도관은 이 반항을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학대의 강도를 조금씩 높였습니다. 언어폭력을 일삼으며 팔굽혀펴기를 시키기도 노래를 시키기도 하는 등 자칫 수치심을 느낄 만한 명령들만 행했는데요. 참지 못한 죄수들은 결국 그날 밤 옷에 붙은 번호를 떼어내며 방에서 나오길 거부합니다. 단체로 폭동을 일으킨 것인데 심지어 교도관들의 얼굴에 욕설을 퍼붓기도 하죠. 이 모든 일들은 실험 시작 하루가 채 지나기도 전에 일어났습니다. 둘째 날, 교도관들은 폭동을 막으려 소화기를 이용해 죄수들을 진압했습니다. 별도의 교육이 없었음에도 진압하는 방법을 터득했죠. 밖으로 끌어내고 옷을 벗겨내고 얼차려를 시키면서 죄수들의 결속력을 약화시켰는데요. 거기에 더해 계속해서 욕설을 퍼붓고 맨손으로 변기 청소를 시키는 등 모욕을 안겨주며 인격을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한 죄수는 정신착란 증세까지 나타나게 되는데
I mean, Jesus Christ, I'm burning up inside, don't you know? I fucked up. I don't know how to explain I'm all fucked up inside! I want out! I want out now!
이내 죄수들은 점차 수동적인 자세로 바뀌게 되죠. 그런데 이 변화는 실험 참가자들 뿐만이 아닌 필립 짐바르도 교수에게도 나타나는데요. 단순히 세트장이었던 모의교도소를 진짜 교도소로 착각하며 자신이 교도소장이 된 듯한 행동을 보인 것. 이렇게 약 이 주로 예정되었던 실험은 더욱 심해진 교도관의 비윤리적인 가혹행위와 이를 방치한 교수의 욕심 때문에 참가자들의 부모님 그리고 동료 교수가 실험을 그만둘 것을 요구했고 끝내 실험은 오 일 만에 끝나게 됩니다. 추후 많은 사람들은 교도소 실험을 접하게 됐고 역사상 가장 비도덕적인 실험이라 칭하며 수많은 질타를 받게 된 가운데 일각에서는 실험 자체가 조작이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성향은 유전에 의해 또는 스스로의 습관, 주변의 영향을 받으며 만들어지기 마련인데 그중 일부는 타고난 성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렇듯 가지각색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제 아무리 군중심리에 의해 이끌려간다 한들 교도관들의 행동이 단시간에 나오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고 판단해 모든 행동의 시작은 교수로부터 계획된 교육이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가장 악랄했던 교도관이
연구진이 그런 행동을 원하는 거라 여겼다.
고 털어놓기도 하고 유사 실험이 이뤄졌을 때 이 실험처럼 극단적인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없었다는 점에서 지금까지도 비판을 받으며 조작이 인정되었죠. 하지만 사건과 별개로 저는 이 이야기에 빠져든 이유가 있었는데요. 평범했던 사람이 한순간에 권위를 가지고 점차 그 권위에 취해 심성이 변한다. 교도소와는 상황이 다를 수 있으나 학교든 직장이든 군대든 다양한 곳에서 우리가 한 번쯤은 겪어보거나 지켜보았던 모두 실제로 있을 법한 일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들이 얼마나 잔인하고 악랄한 짓인지 알고 있기에 역사상 가장 비도덕적인 실험이라 칭하는 거겠죠. 이처럼 우리는 교도소 실험을 비도덕적인 실험이라 비판했지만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는 여전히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참가자로 살아가고 있나요?